안녕하세요, PS입니다. 오늘은 어떤 컨텐츠를 제작해볼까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요. 솔랭을 보니 또모그, 또명흡수, 또력차 극복 이야기를 또 하게 될 것 같고 사실 여기서 벗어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내일 14.13 패치가 적용되어야 신챔프 리뷰도 하고 이야기할 거리들이 그래도 좀 많아지지 않을까 싶고요. 최근에 LCK에서 일어난 이슈들을 쭉 풀어보는 컨텐츠를 또 많이들 좋아해 주셨어요. 오랜만에 또 인급동 올라가기도 하고요. 개인적으로도 쭉 흐름을 풀어내는 게 재미있기도 합니다. 그런데 사실 이런 컨텐츠는 정말 화제가 될 만한 이슈들만 딱딱 짚는 게 또 좋긴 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장인 인터뷰나 기타 다른 컨텐츠를 준비를 하고는 있었는데 실제로 가장 최근 컨텐츠였던 비에고 공략 영상은 정말 많이들 좋아해 주셨고요. 그런데 장인분들과 스케줄 조정에 실패를 해서 아마 다음 패치로 넘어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커뮤니티 설문조사를 통해 살짝 어떤 챔프를 좋아하시나 봤는데 감을 잡았습니다. 그래서 그건 그거대로 다음 패치 중으로 준비를 해보는 걸로 하고, 그리고 내일부터는 크게 제가 이벤트를 하나 열 예정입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좋아해 주실 만한 상품들 걸고 이벤트를 열 것 같으니 자세한 내용은 내일 유튜브 커뮤니티를 꼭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하여 컨텐츠를 무엇을 올릴까 갈팡질팡하는 동안 이틀 연속 또 쉬기는 그래서 2주 동안 제가 LCK 열심히 본 입장에서 LCK 10개 팀 중간에 중간 점검 느낌으로 현 상황을 리뷰해보고자 합니다. 제 코멘트들이 당연 정답은 아니니 아 그런가 보다 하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10위부터 거꾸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사실 이 팀이 10위다 굉장히 어색합니다. 올해 팀 로스터가 결정되었을 때를 생각해보면, 그리고 스프링 최종 순위를 생각해보면 그래도 5위 정도에는 가 있어야 할 팀인데 0승 4패 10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세트 득실차도 마이너스 7로 아쉽게 졌다는 경기가 거의 없었고요. 물론 4경기 대진이 가혹했다라고 볼 수는 있겠습니다. 광동, 딥기, 젠지, 한화 가혹하긴 하죠. 그런데 대진이 가혹하더라도 아 경기력이 살아있구나를 보여줘야 하는데 너무 헤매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어서 팬분들 걱정이 엄청 크지 않을까 싶네요. 일단 경기를 쭉 보면 게임을 캐리해줄 수 있는 소위 middleman이 잘 안 보입니다. 특히 지금 메타에서 사실 언제나 안 그런 적이 있었냐 싶긴 하지만 미드라인이 굉장히 중요하다 생각을 하는데 BDD 선수가 메타 적응에 굉장히 어려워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러다 보니 다른 픽으로 좀 틀어보려는 모습도 보였으나 느낌이 잘 안 살아나고, 그래서 14.12 패치로 넘어와 요네 등을 시도해보는 느낌인데 하필이면 또 상대가 젠지였던지라 악재가 계속 겹치고 있죠. 그러면 다른 라인에서 으쌰으쌰 해주면서 같이 끌고 올라가주는 그림을 그려내야 하는데 top은 초반 컨디션 이슈가 또 있었고 bottom도 살짝 메타와 어긋난 모습을 보이다 보니 완전히 그냥 팀이 밀려나버린 느낌입니다. 팀 입장에선 어디서부터 수습을 해야 할지 막막할 수도 있겠네요. 강팀과 연전을 했다면 남은 일정은 그래도 KT 입장에선 원래 스프링 기준 순위가 낮았던 팀들과의 매치업만이 남았다는 의미이니 지금부터라도 메타 픽들을 몸에 익히고 일단 자신감을 찾는 것부터 시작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나름 젠지에게 맞고 나서 자이라를 빠르게 준비하는 등 노력은 많이 하는데 사실 다른 팀들도 동일한 속도로 새로운 변화에 맞게 준비를 하는지라 지금은 정말 자주 나오는 픽들에 대한 연습과 대처가 중요해 보이네요. 첫 주차에는 그래도 좋은 모습을 보이는가 했습니다. DRX와의 경기라든가 광동과의 경기에서 마냥 무너지진 않았거든요. 하지만 DRX와 광동은 상승세를 타고 있는 반면 OK저축은행은 승리를 기록하지 못하였습니다. 팀 지표를 보니 15분 이후 각종 재화 관련 지표가 급격히 나빠집니다. 전체적인 픽의 경향을 보면 분명 메타 픽들을 잘 골라 잡아가고 있거든요. 그런데 경기 시작하고 시간이 지나가다 보면 어느새 져 있습니다. 이게 가장 암울한 한 줄 평이지 않나 싶습니다. 동일하게 4패였던 KT와 비교를 해보면 라인전 단계, 특히 10분 정도까지의 상대와의 골드 격차가 거의 비슷하게 찍히는데 15분이 지나면 KT보다도 재화 격차가 훨씬 더 많이 벌어지는 것으로 보아, 그리고 용이나 유충 등 오브젝트 관련 선취율도 가장 낮은 것으로 보아 주요 교전에서의 퍼포먼스는 물론 교전이 일어나기 전 포메이션에서도 문제가 많아 보입니다. 일단은 기초 체급인 라인전 체급부터 다시 천천히 끌어올릴 생각을 하는 게 급선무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런데 참 야속하게도 27일 목요일 KT 대 OK저축은행 4패팀끼리의 멸망전이 예정되어 있네요. BNK는 생각보다 더 비상인 상황입니다. 보통은 1위에서 5위를 고정으로 두고 6위 자리를 쟁탈전 느낌으로 많은 분들이 해석을 하는데 경쟁자인 광동이 훨씬 더 날아오르고 있는 반면 BNK는 많이 헤매고 있거든요. 일단 팀 컬러로 굳어진 박치기 공룡이 계속 유효합니다. 이게 장점인지 단점인지는 아직도 구분하기가 쉽지 않은데요. 지금 시점으로는 단점이 좀 더 많아 보입니다. BNK 하면 떠오르는 선수였던 윌러 선수가 2군으로 내려가고 랩터 선수를 기용한 것은 꽤 합리적인 결정이었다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AP 정글 중심의 메타에서 벗어나 바이나 신짜오를 중심으로 많이 플레이를 하였죠. 이것도 꽤나 좋은 접근이었다 생각을 합니다. 팀 컬러상. 그런데 결국은 코르키 트타 중심의 메타, 그리고 여기에 붙어주는 AP 정글 메타에 완벽히는 적응을 하지 못한 게 발목을 잡고 있지 않나. 앞에서 KT를 리뷰할 때와 비슷하게 항상 그래도 BNK는 클로저 선수의 폼에 성적이 많이 왔다 갔다 했었거든요. 그런데 미드 라인에서 기대만큼의 성적을 보여주지 못하다 보니 같이 흔들리는 느낌입니다. 그 와중에도 르블랑을 골라 클로저 선수가 정말 좋은 폼을 보여주며 반전을 쓸 기회가 생기기도 하였는데 이때 다른 라인에서 기대에 충족하지 못하는 플레이를 보여주며 다시 패배를 기록하면 더 길게 헤매게 되어 있거든요. 이 팀은 박치기 공룡답게 10개 팀 중 가장 많은 분당 킬을 만들어낸 팀입니다. 그만큼 교전으로 계속 변수를 만들어내는 팀이고 원래 라인전 체급은 BNK가 그렇게까지 좋은 편은 아니었습니다. 이번 시즌도 2주차까지 데이터를 보면 10개 팀 중 라인전 지표가 가장 안 좋죠. 하지만 앞에서 다룬 KT나 OK저축은행에 비해 라인전 격차가 15분이나 20분 기준으로 더 벌어지지는 않는데 교전에서 만드는 변수가 이를 어느 정도 커버하고 있다 해석을 합니다. 다음 패치에도 메타 변화가 크게 이루어질 것 같지는 않아 빠르게 메타 픽을 좀 더 장착하는 데 힘을 쓰고 라인전 격차가 너무 벌어지는 것에 대해 경계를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실 안 좋은 성적을 기록하고 있는 경우엔 일단 기본적으로 라인전에서 너무 벌어지는 것부터 수습을 하는 게 공통적으로 필요해 보이긴 합니다. 농심은 다른 의미로 초반에 헤매지 않았나 싶습니다. 물론 피셔 선수를 영입하고 미드를 어떻게 확정지을 것이냐 이야기를 나눈다든지 국어 선수의 성공적인 적응까지 팀이 도와준다든지 다른 여러가지 이슈가 또 있었겠지만 결국 농심이 대표할 만한 승리 플랜은 지우 선수를 중심으로 한 bottom carry였다 생각이 들거든요. 그런데 시즌 초에는 진 바루스 중심으로 조합을 준비한다든지 그 다음 경기에는 직스를 준비해온다든지 그 역할을 잘 수행해냈느냐와는 별개로 오히려 농심은 이러한 선택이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진 바루스나 직스가 정말 대체 불가능한 bottom meta pick이었느냐, 그건 또 아니었던 것 같고요. 즉 앞에서 이야기한 미드라인 트타 코르키 메타 픽의 이야기와는 다른 부분이라는 것이죠. 그런 점에서 최근 패치가 제리 카이사 중심의 메타로 재편성되면서 농심에게는 어느 정도 웃어주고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아마도 팀적으로는 다시 지우 선수 중심의 플랜으로 가지 않을까 싶고 그래서 좀 더 남은 일정을 희망적으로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스프링 대비 초반에 확 성적을 내고 있는 DRX입니다. 이 팀은 굉장히 재미있는 포인트들이 몇 가지 있는데요. 보통 팀들은 초반에 어떻게 설계를 하여 우리가 득점을 하자 약간 이런 마인드로 경기를 준비하는 경우가 많은데 DRX는 철저하게 상대의 실수를 받아먹자의 마인드로 플레이를 하는 느낌입니다. 이게 인게임을 쭉 봐도 느껴지는 부분이었는데 실제 지표를 봐도 어느 정도 드러나는 것이 포탑 골드 관련 수치가 압도적으로 낮습니다. 일반적인 하위권 팀들보다도 훨씬 낮아요. 그런데 라인전 단계에서의 골드 격차는 또 그렇게까지 나지는 않습니다. 상대의 실수를 철저하게 노리고 받아먹는 느낌으로 초중반에 풀어나가는 팀인데 결국 테디 선수에 대한 믿음이 어마어마하게 강한 게 아닌가. 그리고 실제로 베테랑인 테디 선수가 다방면에서 영향력을 펼치고 있고 실제 플레이로 보여주고 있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어떻게 보면 농심과 비슷한 컬러의 팀인데 그래서 지난 토요일 농심과의 경기에서 2대1로 패한 것이 팀 차원에선 정말 아쉬운 패배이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계속해서 bottom carry의 힘이 남아있는 메타이기 때문에 지금의 컬러를 계속 유지하며 본인들이 잘할 수 있는 것을 더 잘할 수 있도록 갈고 닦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디플러스 기아, 정말 화제의 팀이었죠. 트니 코로나 해프닝이 있었지만 이건 정말 수많은 정규 시즌 세트 중 하나일 뿐이고 사실 다른 경기에선 스프링 시즌 때보다 더 긍정적인 모습을 보인 것도 많습니다. 일단 디플에서 가장 화제가 되었던 선수는 아무래도 루시드 선수겠죠. 신인인데 다재다능하면서도 단단한 모습을 보이며 POG 포인트까지 400점으로 단독 선두를 달릴 정도로 폼이 좋으니까요. 그런데 사실 정말 지금의 디플러스 기아 호성적의 중심에 있었던 선수는 에이밍 선수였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리를 쥐고 있을 때 중후반 구간에서 자신있게 구도를 짜가는 그림이 너무나 이쁜 경우가 많았고 반대로 에이밍 선수가 실수하는 순간 팀이 급격히 무너지는 모습도 많이 나왔습니다.
기본적으로 디플러스 기아 역시 에이밍 선수에게 캐리 롤을 주고 쇼메이커 선수와 켈린 선수가 메이킹을 제대로 맡아주었을 때 가장 탄탄하지 않나 싶습니다. 대신 앞으로의 보여줘야 할 과제가 있다면 지금까지는 패치 버전도 바뀌고 서로 bottom tier 정립하는 과정에서 제리가 딥기에게 5번이나 풀렸었거든요. 그런데 지금 LCK에서 제리가 17승 6패를 기록할 정도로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고 딥기도 제리로 4승 1패를 기록하고 있어서 아마 이제는 제리가 밴이 되거나 최소 딥기에게 주지 않는 방향으로 갈 확률이 높습니다. 비슷한 경우로 루시드 선수가 워낙 바이로 활약을 하다 보니 바이 고정 밴이 나오게 되고 그렇게 딥기가 초반에 잘 써먹었던 바이 탈리아 조합에 흠집이 나기 시작했단 말이죠. 이러한 구도에서 성공적으로 새 친구를 찾을 수 있을 것이냐, 만약 제리를 밴하고 상대팀이 카이사와 같은 챔프를 빠르게 가져갔을 때 딥기는 어떤 구도를 준비해 올 것이냐, 이게 가장 큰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그 외 팀 지표를 살펴보면 가장 평균 경기 시간이 길고 10분까지의 재화 지표가 양수인 팀들 중에서 가장 20분까지 격차를 못 벌리는 팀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배경에는 제리를 선호하는 팀이다 보니 이렇게 팀 지표도 반영을 하고 있다라고 보는 게 맞을 것이거든요. 그러면 그러한 컬러에 맞게 밴 픽 대안도 같이 준비를 많이 해둬야 될 것 같습니다. 만약 그게 막힌다면 생각보다 이상한 타이밍에 헤맬 수도 있겠습니다. T1은 보이는 지표보단 위험한 상황이었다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생각보다 훨씬 극복을 잘 해내고 있다 평가하고 있습니다. 분명 첫 경기인 농심전에서도 다소 흔들리는 듯한 모습이 보였고 젠지전에서 완패를 당했기 때문에, 그리고 그 다음 매치업이 기세가 오를 대로 오른 DK와 광동과의 경기였기 때문에 만약 여기서 성적이 안 나오게 되면 경기 외적으로 많이 꼬일 수도 있었거든요. 보통 T1 하면 생각이 드는 승리 패턴, bottom은 칼날비 기반으로 강하게 라인전 가져가주고 top도 캐리 픽을 쥐고 주도권 꽉 잡아주고 미드 라인에서는 기가 막힌 메이킹 능력 보여주면서 판 깔아주고 세 라인에서 그런 모습을 보여주어야 하는데 top은 스카너 중심으로 탱커를 쥐어주는 게 메타가 되어가고 있고 bottom은 비교적 선호하지 않던 제리카이사 이즈가 메타 픽으로 떠오르고 있으며 T1이 또 맛이 살아나는 게 세나나 칼리 사용해서 서폿의 자유도를 줄 때거든요. 그런데 해당 전략도 예전만 하지는 못하고 미드는 트타 코르키로 완전히 픽이 좁혀지는 느낌이다 보니 T1 입장에선 폭을 넓혀야 하는 부분이 한둘이 아니었던 겁니다. 오너 선수만 정말 상수로 잘해주고 있다는 느낌이었죠. 광동과의 2세트 경기를 보면 그렇게 게임이 기울었다 생각이 들어도 확실히 숙련도 있는 픽을 잡고 있으니 메이킹을 그렇게 해야 되는데 언제까지나 그 챔피언들로 이길 수는 없는 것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팀적으로 정말 오랫동안 잘 안 입던 옷들도 입어보려 하는 게 은연중에 많이 드러났었는데 결국 광동전을 이기면서 그래, 우리 이렇게 더 연습을 해보자 확신을 얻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만약 젠지전에서 애매하게 비비다가 졌다면 오히려 팀 내 우선순위 정립에 혼란이 왔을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 차라리 정말 여지없이 깔끔하게 젠지전 패배를 당하면서 후련하게 다른 승리 플랜 연습에 돌입하지 않았나 싶기도 하고요. T1 같은 경우에는 길게 보고 있을 것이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더 다양한 플랜들을 팀이 수행할 수 있도록 연습을 하고 직접 써보는 시간을 서머 시즌 내내 보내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디플러스 기아도 정말 화제의 팀이었지만 아마 가장 팬분들이 기대하는 팀은 광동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특히 이 팀은 2년 동안 빌드업 해오는 과정을 직접 팬분들이 보고 있기 때문에 소년 만화 보듯 지켜보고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보통 경기가 끝나고 나면 패배한 팀 쪽에서 좋은 이야기가 나오기가 쉽지가 않은데 T1 대 광동전은 재미가 있었던 점이 T1은 T1대로 새로운 플랜 장착하려는 모습이 나왔고 결국 승리를 하여 팬들이 감동을 하였고, 광동은 광동대로 T1을 극한으로까지 몰아붙이고 가능성을 보여주었으며 패배에 분해하는 선수들의 모습까지 전해져 팬들이 감동하는 것을 보고 참 멋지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번 시즌 광동의 가장 큰 변화는 당연 리퍼 선수의 영입이고, 확실히 리퍼 선수가 중후반을 탄탄하게 버텨주니 팀도 덜 헤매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기까지도 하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광동의 성적에는 불독 선수의 step up이 좀 더 굉장히 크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서부와 동부를 가르는 가장 큰 차이도 미드에서 나온다 생각을 하는데, 불독 선수가 예전의 단점을 상당 부분 개선하고 경기를 보여주었거든요. 대신 앞으로 좀 더 증명을 해줘야 하는 것도 사실인 듯 합니다. 광동 관련하여 몇 가지 특이점이 있는데, 일단 불독 선수가 트타코르키 중심으로만 보여주긴 했습니다. 물론 그 두 챔피언이 메타 픽이었기에 풀리면 가져와야 했던 게 맞거든요. 그런데 이제 슬슬 트타코르키가 둘 다 없는 구도라거나 혹은 하나만 밴하고 다른 하나를 상대팀이 가져온 다음에 너 이제 뭐 할 거야? 라는 질문을 던진다면 지금까지 보여준 퍼포먼스만큼의 다른 카드가 준비되어 있어야 합니다. T1과의 마지막 경기에서 너 트타 없고 우리가 코르키 가져왔는데 그러면 뭐 할 거야? 라는 질문에 꺼내야만 했던 요네를 꺼낸 것까지는 좋았는데 결국 선수간 체급 싸움에서 밀린 느낌이 났거든요. 물론 프로권 진출만이 목표라면 이게 덜 와닿는 문제일 수도 있겠으나 목표가 그 위라면 여기서도 한 단계 더 step up을 해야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아직은 광동이 서부권 도전자의 입장이라는 게 느껴지는 게 팀 지표를 확인해보면 라인전 지표가 음수값입니다. 젠지, 한화, T1, 디플러스 기아만이 라인전 양수값을 기록하고 있어서 더 대비가 되는 것도 있긴 합니다만 확실히 공동 2위라는 성적에 비해 라인전 지표가 좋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스프링 동부팀들의 영원한 숙제, 라인전 체급 개선은 항상 따라붙는 과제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너무나 기대되는 팀이고 또 창의적인 전략들 많이 선보여줬으면 좋겠네요. 첫 경기였던 딥기와의 승부에서 패배를 하며 분명 스타트가 좋지 않았었던 한화입니다. DRX와의 경기에서도 2대1 신승을 거두며 불안한가라는 평가도 나왔었는데요. 그 뒤 OK저축은행과 KT를 만나 압도적으로 승리를 거두며 지표 자체는 많이 올라왔습니다. 뒤에 두 경기에서 너무나 압도적인 차이가 나버리는 바람에 팀 지표를 보기가 좀 애매해 보입니다. 그래서 실제 경기를 봤던 것을 기반으로 평가를 해보자면 일단 14.11 패치 때보단 14.12 패치로 넘어오면서 확실히 메타가 좀 더 팀에 어울리긴 합니다. 코르키, 트타, 요네 뭐 곧잘 사용해주고 있고, 바이퍼 선수에게 제리나 카이사를 쥐어줘도 든든하고, 어찌 보면 한화가 확실하게 잡고 가려 했던 두 명의 키 플레이어 제카와 바이퍼 선수가 모두 캐리 롤을 맡으면서 나머지 도피딜이 메이킹과 탱킹을 맡아줄 수 있는 이상적인 그림이 그려지거든요. 그리고 한화생명의 경우 피넛 선수의 폼이 살아나면 체급이 확실히 더 step up하는 그런 느낌인데, 확실히 최근 세주아니를 중심으로 플레이를 하면서 익숙한 그 맛을 내주니 힘으로 그냥 눌러버리는 그림도 잘 나왔습니다. 그래서 아마 다음 한화를 상대하는 팀들은 원래는 마오카이만 밴을 하면서 구도를 짰었는데 세주까지도 포함을 하여 구도를 어떻게 짤까 고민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한화생명도 체급생명이라는 별명이 굳어진 지 오래인데 결국 더 높은 곳을 가려면 빈틈없이 더 힘으로 찍어 눌러줘야 하거든요. 어느 정도 메타가 지금 맞는 상황에서 실수를 줄이는 연습이 더 많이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전 세계적으로 봐도 가장 압도적인 퍼포먼스를 보이고 있는 젠지입니다. 지금까지의 젠지는 사실 평가를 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니라 감상의 영역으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하나 예시를 들어볼까요? 14.11 패치에서 14.12 패치로 넘어가는 기점, 중요한 논의 주제 중 하나는 이즈리얼이 대회에서도 쓸만한가 라는 주제였습니다. 솔랭에서는 이즈리얼이 주기적으로 티어 픽이 되긴 했었는데 대회에서 이즈가 티어 픽이 되지 못한 건 정말 오래되었거든요. 대회에서 이즈리얼이 그래도 좋은 모습을 보였던 때는 4년 전 중무 이즈리얼 정도가 떠오르네요. 그 외엔 보통 이즈리얼을 다룬다고 하면 솔랭에서 이즈는 너무 좋은데 대회에서는 왜 안 나오나요? 와 같은 영상을 만들기 마련이었습니다. 그래서 14.12 패치로 넘어가서도 이즈리얼은 티어 픽이 되기는 어려워 보이고 제리가 가장 value가 좋고 카이사 정도 무난하게 고려하는 정도, 그리고 제리를 어떻게 상대할지 연구가 이루어지겠다 정도로 저는 대회를 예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14.11 패치 버전임에도 젠지가 이즈 레오나를 꺼내더니 T1을 터뜨려버렸죠. 사실 아직도 이즈리얼이 대회에서 티어 픽인가? 잘 모르겠습니다. 여전히 데이터상으로는 제리가 훨씬 더 좋은 픽이라 생각이 드는데 젠지가 너무 이즈로 보여줄 수 있는 최고점을 보여주다 보니 선수들도 연습을 안 할 수 없게 되어버리고 경기에서도 꺼내게 되는 그런 느낌이지 않나 싶습니다. 물론 이제 지금까지는 제리가 자주 풀렸었는데 제리가 슬슬 밴으로 닫히면 어떻게 변화할지는 또 봐야겠지만 말이죠. 가장 최근에는 자이라 정글 이슈가 있었죠. 이건 솔랭에도 영향을 많이 주어서 여러분도 직접 체감하고 계실 듯 하고요. 이처럼 워낙 기초 체급에 자신이 있다 보니 굉장히 다양한 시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감코진도 직접 예전에는 100%에 가까운 정답만을 찾으려 했다면 지금은 60%에서 70% 정도의 픽이어도 선수들과 해보자 라는 느낌으로 시도한다 라고 인터뷰한 적도 있죠. 그래서 MSI 때부터 지금까지의 조합을 보면 뭔가 정석적인 구도에서 계속 벗어나거든요. 그런데 그러한 픽들로부터 불안감이 느껴지는 게 아니라 기대가 됩니다. 과거에 페이커 선수가 미드마이를 꺼냈을 때 보는 사람들이 이거 맞아? 라고 생각하는 것보다 미드마이를 꺼냈다는 사실에 더 환호성을 질렀거든요. 지금의 젠지는 그런 영역에 놓여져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최근엔 초비 선수가 미드 루시안을 꺼내도 아무도 의심을 하지 않았죠. 팀 지표로는요, 5분 기준 상대팀과의 골드 격차가 400골드입니다. 5분 기준. 10분이 되면 1580골드 차이가 나고 15분이 되면 3300골드 차이가 나죠. 그리고 20분이 되면 5250골드 차가 납니다.
4경기 평균값이 이 정도이니 팀의 최고점 중 하나로 불리는 20년도 담원과 매번 비교되는 게 당연할지도 모릅니다. 물론 이렇게 계속 이기기만 한다면 티어 정리에서 문제가 또다시 생길 수가 있습니다. 하필 또 티어 정리 문제와 인게임 이슈가 겹쳐 크게 넘어질 수도 있고요. 그래서 젠지는 가장 중요한 순간에 그렇게 넘어지지 않도록 의심하고 또 의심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것 말고는 지금 시점에선 젠지를 걱정할 포인트가 전혀 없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젠지를 상대로 밴 픽 시나리오를 한번 짜보세요. 정말 밴 픽이 이렇게 어려울 수 있나 싶은 생각이 드실 겁니다. 오늘은 LCK 10개 팀 중간에 중간 평가를 진행해 보았습니다. 간단히 진행하려 하였는데 내용이 길어졌네요. 재미있게 보셨길 바라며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